오늘 이야기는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소름 끼치는 이야기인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 바로 시청해 보겠습니다. 시청 전 멤버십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비공개 영상도 한 번씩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현재 전주에 거주하고 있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제보하는 사연은 귀신이나 저승사자 같은 걸 믿지 않았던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제가 겪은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이야기를 듣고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판단은 자유에 맡기고 제게 있었던 일들을 조심스럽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서울에 있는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대학생 때부터 사귀었던 저보다 연상이었던 여자친구도 직장이 가까워 더욱 좋았습니다. 제가 직장인이 되면서 여자친구와 자주 만나서 데이트를 하게 되었는데요. 매번 여자친구를 만나는 건 좋았지만 저희 집과 여자친구 집이 거리가 꽤 되어서 여자친구를 데려다 주고 집으로 가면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어 여자친구를 만나는 건 좋았지만 다음 날 컨디션 문제로 출근이 너무 힘들었죠. 그러던 와중에 회사에 출근을 했는데요. 친하게 지내던 대리님이 아침부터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 평소엔 그렇게 밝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인데 그날따라 콧노래를 연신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대리님은 담배를 한 대 피우러 밖으로 나갔고 저 또한 대리님이 뭐 때문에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 궁금하여 다급하게 하던 일을 멈추고 대리님을 따라 밖으로 나갔는데요. 밖에서 담배에 불을 붙이고 연신 담배를 피우고 있다. 대리님에게 살며시 무슨 좋은 일 있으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대리님은 뭐 좋은 일은 한 번씩 있지라며 웃으셨는데요. 저는 무슨 일이냐며 제 카드를 다시 한번 물어보니 대리님이 평소 차를 바꾸고 싶었는데 마침 여유 자금이 생겨서 이번에 구매했다며 말씀하셨고 원하는 차를 타고 회사에 출근하니까 컨디션이 날아갈 것 같다며 말하셨습니다. 저는 요즘 차값이 비싸지 않냐고 물어보니 대리님은 중고로 차를 구매했는데 새 차와 거의 다르지 않다며 점심시간에 차를 보러 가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어 주차장으로 가니 거의 새 것과 다름없는 차 한 대가 서 있었고 대리님은 차가 너무 좋다며 중고로 사서 부담도 덜 되고 행복하다고 했죠. 그 이야기를 듣고 저 또한 그날부터 중고차를 구매하고 싶더군요. 여자친구 집에서 저희 집까지 차를 타면 삼십 분이면 가는 길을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면 한 시간이나 걸려서 저도 차가 있으면 더 편하게 데이트를 할 수 있을 텐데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인터넷으로 중고차 매물을 열심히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이나 여러 사이트를 뒤지다가 마음에 드는 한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연식도 적당히 되었고 외관도 멀쩡해 보였죠. 무엇보다 가격이 적당했습니다. 다음 날은 주말이었고 원래 여자친구와 가려고 하려던 곳이 있었지만 바로 시간을 내어 여자친구와 함께 중고차 매물을 보러 갔습니다. 아파트 단지에 많은 차들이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딜러를 만났는데 나긋나긋한 말투에 친절한 사람이었고 차를 보여주며 이 차는 워낙 관리가 잘 되어 상태가 정말 좋다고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시운전까지 해봤는데 정말 문제없어 보였죠. 그렇게 저는 딜러의 말에 홀린 듯 계약을 마무리하고 차를 사게 되었습니다. 차를 구매하고 처음엔 너무 설레서 매일 깨끗이 닦고 주말에는 여자친구를 태워 여기저기 드라이브를 다녔습니다. 특히 한강 근처로 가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여자친구도 차가 생기니 데이트가 한결 편해졌다며 정말 좋아했고요. 그런데 차를 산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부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잘못 들은 거라 생각했는데 밤에 여자친구를 집으로 데려다주고 혼자 차를 몰고 갈 때 어딘가에서 희미하게 사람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엔 라디오가 켜져 있나 싶어 꺼봤지만 여전히 그 소리가 미세하게 들렸습니다. 스피커 문제인가 싶어 다음 날 차량을 점검했는데 문제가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후도 한동안은 아무 일이 없어서 그냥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며 지냈죠. 그러다 어느 날 여자친구와 주말 드라이브를 하러 가평으로 놀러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중이었습니다. 시간은 늦장을 부려 늦은 밤이었고 한적한 도로를 지나며 음악도 틀고 대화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갑자기 제 뒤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여자친구를 보며 뭐라고 했냐며 이야기했는데요. 여자친구는 아무 말도 안 했다며 이야기했고 저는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으로 차를 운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잠이 쏟아지기 시작하더군요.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는 기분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가다 보니 차를 세울 만한 곳이 나왔고 중간에 잠시 차를 세우고 쉬기로 했습니다. 여자친구도 피곤하면 잠시 자라며 이야기했고 저는 도저히 감기는 눈을 뜰 수 없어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얼마나 잤을까 잠에서 깼는데 여자친구는 옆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요.
저는 담배나 한 대 피고 와야겠다 생각하고 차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차 뒤쪽에서 무언가 빠르게 움직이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순간 멈칫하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하지만 차 뒤쪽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밤중이라 주위는 캄캄했고 어두움 속에서 가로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곳이어서 그런지 뭔가 무서운 마음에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기분 탓일 거라며 담배를 꺼내 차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들고 있던 담배에 불을 붙이려고 라이터를 켜고 차 쪽을 바라봤는데요. 차 유리창에 비친 제 뒤쪽에서 긴 머리를 늘어뜨린 여자의 형상이 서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등에서는 식은땀이 흐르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급히 담배를 주머니에 넣고 다시 차 안으로 들어갔는데 옆에 있던 여자친구가 갑자기 제 팔을 움켜잡으며 벌벌 떨고 있었는데요. 저는 벌벌 떨고 있는 여자친구를 보며 저도 너무 무서워 식은땀을 흘리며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여자친구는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죠. 차에서 자다가 내가 차에서 내릴 때 잠에서 깼어. 그리고 백미러를 통해 너를 보는데 어두운 밤인데도 어떤 여자가 너 뒤에 서 있는 게 보였어. 여자는 긴 머리에 검은 드레스를 입고 있었는데 칼을 들고 너의 목 쪽을 찌르려고 했어. 눈을 보니 사람이 아닌 걸 알 수 있었고 백미러로 보고 있는 나를 노려보고 있더라 라고 하더군요. 여자친구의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제 눈앞에서 본 그 형상과 여자친구가 묘사한 모습이 비슷했기 때문이죠. 저는 일부러 차분한 척하며 여자친구를 달랬습니다. 아마 꿈이겠지. 요즘 피곤하니까 그걸 거야. 하지만 제 말과 달리 머릿속에서는 온갖 생각들이 스쳐갔습니다. 저는 급히 시동을 켜고 그곳을 벗어났는데요. 도로를 달리면서도 계속 등 뒤가 서늘하고 여자친구는 아무 말도 못한 채 떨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저도 점점 무서워졌고 이러다가 정말 사고라도 나는 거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도로가에 위치한 불이 켜진 음식점이 보여 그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자친구와 저는 서로 눈을 놓은 채 음식점으로 터덜터덜 힘없이 들어갔는데요. 음식점은 낡고 허름해 보였고 음식점 주인으로 보이는 할머니가 구석에서 앉아 우리를 쳐다보며 조용히 미소를 짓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기분이 불편했지만 딱히 뭐라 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는 가게에 보이는 메뉴판에서 국수를 주문하여 자리에 앉았고 할머니는 뭔가를 중얼거리며 주방에서 국수를 준비하셨죠. 국수를 받아들고 먹으려는데 할머니가 우리를 바라보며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 차, 너들 오늘 처음 타고 왔지? 라고요. 저는 순간 순식간에 등골이 오싹해지며 젓가락을 들고 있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놀란 마음을 감추고 그걸 어떻게 아세요? 라고 물었죠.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죠. 그 차는 안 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희가 가게에 들어오니 죽은 사람 냄새가 난다. 고 말하셨죠. 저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말문이 막혔습니다. 여자친구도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죠. 할머니는 잠시 저희를 바라보더니 다시 입을 열었고 일단 차로 한번 같이 가보자 어 이야기하셨는데요. 할머니는 차가 보이자 뭐 저런 게 다 붙어 있냐며 차에다가 한 손에 든 굵은 소금을 뿌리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차문을 열어보라며 이야기하셨고 제가 차문을 열자 할머니는 차 이곳저곳을 보시더니 운전석 뒷자리를 보며 여기서 죽었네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그리고 잠시만 있어보라 어 이야기하시고는 할머니는 식당으로 들어가시더니 작은 옹기에 줄을 묶어서 들고 오셨고 묶은 옹기를 뒷좌석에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는 할머니는 저희를 보며 이제 너희 사는 곳까지 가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차를 세우지 말고 가라 러 이야기해 주셨고 꼭 집에 들어가기 전에 둘 다 소금을 온몸에 뿌리라 러 이야기하시더군요. 저와 여자친구는 무서워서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볼 생각은 하지도 못했고 이유는 듣지 않아도 알 것 같더군요. 그리고 저희는 그 길로 저희가 살고 있는 집으로 차를 타고 왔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가 알려준 대로 소금을 사서 뿌리고 집으로 들어가 너무 긴장한 탓인지 그대로 뻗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어 저는 저에게 차를 팔았던 딜러에게 연락을 했는데요. 딜러는 전화를 받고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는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냐? 말했고 본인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다며 이야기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너무 찝찝한 마음이 들어서 차를 집 주차장에 방치해놓고 타지 않았는데요. 얼마 뒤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전화를 통해 너 이번에 차 뽑았냐? 며 물어보셨고 저는 어머니에게 어떻게 알았냐? 물어보니 정말 유명한 점집에 어머니가 가셨는데 무당은 제가 차에서 안 좋은 선택을 하는 모습이 보인다며 아들에게 전화를 한번 해보라 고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전에 여자친구와 생겼던 일도 그렇고 어머니의 전화도 그렇고 도저히 차를 탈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는 차를 폐차하기에는 새 차라고 해도 믿을 차여서 폐차는 하지 못하고 저에게 차를 팔았던 딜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자 딜러는 저와 이야기를 나누고는 제 차를 원래 제가 샀던 금액에 못 미치게 구매해 갔는데요. 이후 차에 대한 소식은 알지 못하지만 도대체 그 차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궁금합니다. 제가 계속 그 차를 타고 다녔다면 저와 당시 여자친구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지 무섭고 소름 끼칩니다. 할머니가 계셨던 음식점과 중간에 차를 세워둔 곳은 가평에서 서울로 가는 길에 있었던 곳인데 오래전에 한밤중에 정신없이 갔던 곳이어서 정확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아직도 해당 음식점에서 저를 도와주신 할머님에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